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우리 집 실외기가 바뀌어가지고 먼저 거하고는 다르니까 요게 높낮이가 안 맞아요. 요 창틀하고 실외기하고, 실외기가 저만큼 쑥 올라갔어요. 난 실외기가 작을 줄 알았더니 무진장 크네요. 높아가지고 이 창틀하고 안 맞아서 영 불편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실외기 위에가 먼저하고는 완전 다르죠. 이쪽으로 많이 가가지고 이쪽으로 많이 갔고 높아진 상태에서 다육이를 놓다 보니까 놓을 자리가 좁아졌고, 그래서 여기가 요 실외기 이거 뭐죠? 받침대인가? 지지대 그 해는 쇠를 붙이니까 이거 좀 넓어졌어요. 틈이 이렇게. 여기는 좁은데, 그래서 여기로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쭉 놨네요. 이렇게 놨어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런 상태로 있고, 자꾸 요게 이거 이 에어컨 다시 놓는다고 이걸 이틀인가를 들여놨더니 자꾸 들여놨다 내놨다 했더니 얘네들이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 그리고 실외기 위에 있는 애들이 자꾸 비를 맞고 해를 보고 그래서 애들이 잎장들이 약해진 상태에서 해가 나니까 많이 화상을 입었어요, 여기가. 그래서 보면은 환엽 카이저가 화상을 엄청 많이 입어가지고 저쪽에는 잎장이 거의 없어요. 6, 7장은 떼내나 봐요. 얘가 제일 많이 입었더라고요. 얘가 엄청 잘 컸잖아요. 아주 무럭무럭 막 잘 큰다고 그랬는데, 그게 햇빛 났을 때는 좀 차광을 해줘야 되는데 그 비를 다 맞고 차광을 안 했더니 잎장들이 약해질 대로 약해진 데에서 해를 보니까 화상을 집중적으로 얘만 더 많이 입었어요. 빨리 큰 애들이 많이, 많이 입은 거죠. 그래서 많이 떼냈어요. 근데 요거는 립스틱도 이렇게 많이 컸잖아요. 무진장 이렇게 많이 컸죠. 근데 이거는 다행히 요 안쪽에 있었어요. 요 안쪽에 햇빛이 덜 보는 쪽에 있어 가지고 요거는 안 탔더라고요. 다행이죠. 이 사이즈가 얼마나 커졌는지 이제서 물들기 시작했어요. 손톱이 이제 빨개요. 진짜 많이 컸죠. 화분을 보면은 이렇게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잎장들이. 그래서 이제서 물들기 시작했고, 호주마리아는 원래 물이 많이 들었던 아이인데 이제 또 새롭게 들기 시작해 가지고 조금 얼룩덜룩해요. 봄 초여름보다는 덜 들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얼룩얼룩 해졌습니다.
그래도 여기에서는 제일 화려해요. 다른 데는 물이 많이 들었는데 요 실외기 위에들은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 그래서 호주마리아가 이렇고요. 요거는 분홍용월인데 요건 차라리 이렇게 좀 떨어져 있고 좀 높이 올라가서 찍을 때 조금 예쁘게 보여요. 먼저 번에는 키높이가 비슷한 애들이 쭉 있으니까 얘가 빛이 안 났거든요. 근데 요것도 많이 웃자라 가지고 커졌죠. 다행히 얘는 안 탔어요. 이제 또 물들기 시작해 가지고 요새 이런 상태예요. 요즘에 별로 물이 많이 안 든 상태고요. 좀 수형이랑 얼굴은 커져 가지고 그냥 큼직하네요. 어쨌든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잘 담아줘서 다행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높아지는 바람에 제가 좀 찍기가 좀 어렵네요. 많이 높아졌어요. 한 10cm는 높아졌나 봐요. 이렇게 분홍용월이 이런 모습이고요. 많이 탄 화상 입은 환엽 카이저. 손톱 끝이 물리기 시작했는데 손톱 끝도 다쳤네. 또 꺼내면서 그랬나 아니면 잎장을 떼면서 그랬나 손톱이 다 잘려졌네요. 잎장 떼내면서 손톱이 부러진 것 같아요. 환엽 카이저가 이런 모습이고요. 저쪽에 그 지지대를 받쳐놨어요. 저 돌로 받쳐놔 가지고 그래도 모양이 쓰러지질 않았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어우, 백봉이 아주 멋있어요. 핑크색으로 이제서 물들기 시작했고 수형이 아주 멋있네요. 얼굴이 커져가지고 아주 멋있어요. 이제서 물들고 좀 더 다져지면 또 잎장이 짧아지면서 작아지겠죠. 저는 현재의 모습이 좋거든요. 이게 여기서 물만 조금 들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작아지는 건 원하지 않아요. 백봉이 워낙 하엽을 잘 만드는 아이라 좀 그런 걱정이 돼요. 요거는 샤론스톤인데 요게 그래도 물이 많이 들었는데 물이 빨갛게 안 들고 예쁜 색감이 아니에요. 들긴 들었는데 일찍부터 들기 시작했는데도 이렇게 빨리 들질 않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둥근이 비추리대. 둥근이 비추리대가 요렇게 진짜 많이 커졌어요.
아, 이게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아니고 그냥 비치우리대구나. 그냥 비치우리대가 이렇게 커졌어요. 이게 저기에 있는 둥근잎 비치우리대하고 수형도 그렇고 거의 비슷해요. 얘가 얼굴이 좀 작고 제가 더 많아요. 제가 이거를 바꿔놓으면서 헷갈리는 거죠. 요 실외기 위에 둥근이 비치우리대가 있었는데 바뀌었어요. 요거는 비치우리대, 저기 있는 거는 둥근이 비치우리대. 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직 물이 안 들었는데 오히려 저 둥근이 비치우리대가 끝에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아무튼 이렇게 튼실해졌고요. 굉장히 작았었는데 아주 튼튼하게 얼굴 키우고 있었어요. 요거는 블랙 머스탱. 물이 조금 가에만 조금 들고 아주 초록색이네요. 얘도 여기 손톱이 약간 변화가 있는데 아직도 멀었고요. 이것만도 못하게 아직도 초록초록합니다. 블랙 머스탱이고요. 요거는 레드네일. 얘도 손톱만 좀 빨갛고 아직까지 이렇습니다. 지금 물든 애가 없어가지고 좀 그러네요. 요거는 멀로, 오렌지 멀로인데 단단해졌네요. 색감 변화는 없고 이제 단만 이렇게 높이고 있습니다. 요 콜로라타가 이렇게 이쁘게 물들더니 얘도 탔어요. 이쪽에 탔더라고. 이게 탔잖아요. 이렇게. 물은 그래도 좀 들었어요. 한쪽은 타면서 이쪽은 물들고 이쪽은 타고 그랬어요. 콜로라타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방울복랑. 방울복랑이 아직도 물이 안 들고 이런 모습으로 물고 파는 것 같은데요. 어머, 뭐 이렇게 말랑거려. 물을 줘야 될까 봐요. 요즘에 하도 비가 저번서 자주 와가지고 애들 목마른 거 신경 안 썼어요. 그냥 내버려 뒀어요. 이제는 물을 좀씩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말랐는데요. 만져보니까 이게 솜 같아요. 솜. 솜 만질 때처럼 물렁하게 들어가네요. 복랑이가 이런 모습이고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저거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뒷장이 불그스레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이게 아마 비스트 자이언트? 비스트 자이언트 그걸 거예요. 물이 빨리 들어가고 있네요. 잎장이 얇고 길어요. 요거는 피어리스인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여기에 꽉 찼었는데 점점점 작아지고 있어서 요것도 그렇게 시원치 않은 것 같아요.
요거는 블링크스 블루. 요것도 하엽이 이렇게 자꾸 생기고 하엽이 생기고 작아지고 있는데 그래 핑크색으로 약간씩 물들었네요. 그래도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밥그림. 세상에 밥그림이 이 모양이 됐네요. 어쩜 이렇게 작아질까요? 색감도 이쁘지도 않고 뭐 한없이 작아져요. 이렇게 너무 작아지죠. 그래서 빨갛게 물이 들까요, 얘가? 모르겠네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분재한 크리스마스. 요것도 반대로 올려놔야 되는데 이렇게 올려놔야 보기가 찍기도 좋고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요게 좀 불편하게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이게 여기가 넓어 가지고 놓기가 좋네요. 크리스마스 분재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요건 물이 잘 들어요, 크리스마스가. 요거는 미국 마리아 자구 뗀 건데 엄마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얘가 엄마보다 커지고 그 엄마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된 건지 헷갈리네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요건 마리아, 다 마리아니까요. 뭐 이것도 많이 탔었어요. 여기도. 그래서 이파리 여기다 두 개 떼내고 그래도 탄자옥이 3개나 있어요. 그래서 창들이 많이 탔어요. 실외기 위에 창들이 많았었거든요. 그 창들이 많이 탔답니다. 요거는 사랑무인데 어이구 잘 자라고 있어요. 그냥 죽을 것 같이 그랬는데 그래도 목대가 이렇게 길어지네요. 이렇게 사랑무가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실외기에는 뭐 찍을 애들이 이쁜 애들이 없어서 좀 그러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